네, 안녕하십니까? 네, 유태호 관장과 네, 오늘 또 복싱 강좌 제이 탄 어, 기본 자세, 그리고 어제 스텝, 스텝편, 그리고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 주먹을 뻗을 거예요.
예술 트레이닝입니다.
주먹을 뻗는 가장 기본이 되는 펀치죠. 잽, 땅, 땅. 네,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펀치예요. 왼손, 그러니까 앞에, 앞에 손을 그대로 올곧게 쭉 뻗고 다시 돌아오는 게 가장 기본이 되는 잽이에요. 근데 여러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어떤 게 있죠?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 중에 손이 일자로 안 나가고 손을 망치질하듯이 아래로 내려 찍으세요.
음, 음.
보시면은 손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손이 몸이 같이 가야 되는데 발만 어, 네.
맞아, 맞아. 오, 배가.
몸통 가만히 있어요.
<laughs> 어.
자, 이러신 분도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손이, 아, 손이 나갈 때 앞발만 나가요. 뒷발이 같이 나가야 되는데 앞발만.
이건 진짜 귀찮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하기 싫어서, 뛰기 싫어서. <laughs> 그러면 안 돼요. 뛰세요, 뛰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잽을 배울 때는 이 기본 자세와 이 스텝을 마스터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편한 상태로 만든 다음에, 그리고 이 그 자세 그대로 나와서 들어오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편안하게 치시면 돼요. 그냥. 네, 편안하게 왼손을 쭉 뻗는 게 기본 잽이에요. 많이 하는 실수들이 망치도 있고 뭐 앞에 발만 나오고 그 다음에 앞뒤로 막 움직이는 거는 어, 혼자 거울 보고 하실 때는 꽤 다들 어느 정도 잘하셨는데, 뭔가 제가 앞에서 이렇게 미트를 받을 이때 저를 너무 세게 때리고 싶었나 봐요. 이때 맞죠? 이때 어, 이거 혼자 혼자 해보세요 하면 잘해요. 뭐 이게 이게 뭐가 어려워요? 이게 다 잘해요. 근데 갑자기 잽 하면 막 오, 막 진짜 이거 많으니까 좀 더 평정심을 찾고 그 상태 기본 자세에서 이 자세를 조금 더 신경 쓰고, 그리고 가볍게 스텝, 그리고 항상 앞으로 나오면서 잽, 그리고 그 자세로 다시 원위치, 앞으로 나오면서 잽, 그 자세로 원위치, 이것만 신경 써서 천천히 연습하세요. 천천히. 오늘의 키포인트는 천천히 연습하세요. 너무 과하게 흥분하지 마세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른손 또 쓰는 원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laughs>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